라떼는말이야.
안녕하세요. 잠시만 앉아서 대기해 주세요.
네.
네, 어르신 처방전 주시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약 나왔습니다. 3일치고요. 식후 30분 후에 드시고요. 코감기 있으셔서 약 드시면 조금 졸릴 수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3,500원입니다.
카드 되나요?
네, 카드 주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네, 주세요.
카드랑 영수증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은 종이 처방전으로 접수할게요. QR코드 찍었어요. 신용카드로 결제할게요. 네, 카드 투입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말로 하던 주문을 터치로 키오스크 어렵지 않아요. 그럼 지금부터 키오스크 체험을 시작해 볼까요?